나마갈랴 할 때는 어떻게 했지?
예.
나, 마, 요렇게 해놓고 아리아가 나와요.
막 아리야.
이렇게. 그래서 요럴 때는 이제 나마스, 나막 해야 돼. 나마흐, 나마흐, 나마흐 아리아 이렇게 해야 되고, 또 뒤에 이제, 나모 따스, 나마스, 따스, 나마스, 나마스 할 때 또 이제 나와요.
나마, 예. 나마리아, 나마리아. 따스, 바가와또.
나, 마하, 나마하 해가지고, 나마스 따타갔다. 자, 따, 타, 이제 요게 될 때는요, 요거는 이제 나마스가 돼요, 요게. 나, 마, 스,
나마스. 그래서 나마스테가 되는.
따타갔다. 따, 타. 요렇게 가요. 따타갔다. 나마스 따타갔다.
나마스타, 나마스타타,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바뀌는 거, 이런 것들도 이제, 요럴 때는 그냥 한 번씩만 들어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다시 또 이게 문장이 나올 때, 그럴 때 이제 또 하게 되거든요.
나마스타, 타타가타.
자, 9시 됐습니다. 여기서 나가고 다시.
네.